구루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에 빗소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과 함께 있고요. <laughs> 제 친구입니다. 일단 비트코인 차트 한번 살펴보면서요 오늘도 기술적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26,500 달러를 타겟으로 지금 비트코인 추호를 잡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 한번 살펴보면서요 제가 하고 있는 트레인티, 트레이딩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주식 시장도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부터 사, 살펴봅시다. 갑시다. 아, 자 기술 분석입니다. 기술적 분석. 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뭐 테슬라 며 코인 베이스 며 지금 뭐4% 5% 7% 10% 정도 어 전체적으로 어 주식시장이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제 하락했던 거를 다 도로 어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비트코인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시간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지금 어, 다시 올라주고 있기는 합니다만 보시다시피 지금 어, 고점은 계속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죠. 저점도 낮아지고 있고 어, 디센딩 트라이앵글로 어, 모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언제일까요? 한번 보시면은 지금 6월 말이네요. 6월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사이를 아, 기점으로 아마 한번 크게 어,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 돼서 6월 정도에 돼서 크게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으로부터 약한달 정도네요 한달 정도 후에 크게 어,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어, 보시다시피 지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올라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특히나 디센딩 트라이앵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수렴형으로 아래쪽으로 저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수렴형 어, 삼각형을 그리는 경우에는 크게. 어, 수렴 부근에서 반등을 해주는 어, 이 모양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 s 사이나 스퀴즈모브를 보더라도 크게 점점 움직임이 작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2만 9천 달러에 계속 수렴을 하고 있는 모양이고요. 이 평선 리본을 보시더라도 지금 간격이 계속 줄어들고 있죠. 계속 횡보가 점점 심해지면서 수렴을 하고 굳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여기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6월 중순에서 6월 말, 6월 한 10일에서 6월 20일, 6월 30일까지, 6월 한 중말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크게 그 전까지 움직임이, 아, 나올, 큰뭐 호재거리가 없다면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6월 중순에 뭐가 있냐면 연준회의가 있죠. 연준에서 이제 파월씨께서 앞으로 하반기에 금리 결정에 대한, 금리의 방향에 대한 어, 내용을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때를 기점으로 크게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지금 상황을 봤을 때 한번 크게 어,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 지금 만약에 쇼 어, 포지션을 연다면은 단기적으로 대는 그래야겠죠. 쇼, 어, 청산은 스탑로스는 타한 3만 달러, 3만 300 달러 정도에 걸어주고요. 수익 실현은 2만 8,500 달러에서 수익 실현을 해주면 될것 같습니다. 아주 짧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짧게 짧게 가주셔야 되고요. 영상 안에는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링크를 통해서 바이비트에 가입하시면 총 4,600달러 한월에 약 550만원의 가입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보너스 잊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비트에 500달러어치의 매도 주문을 잡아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19만 1000달러가 바이비트 계좌에 있는데 전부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지션은 딱히 없고요 500달러 비트코인 500달러를 쇼포지션 잡은 거 말고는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바이낸스 계좌에도 지금 40만 달러 약 한화로 약 5억 원 정도 되는 돈을 전부 현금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시장에 대한 분석은 뭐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뭐 다시 회복을 하고 있고 아마 6월 정도까지는 좀 관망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바닥을 다지는 어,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이런 횡보장에서 잦은 트레이딩을 하시게 되면 담보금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잦게 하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박스권 안에서 바닥과 어, 고점 이 저항을 잘 잡은 후에 그 안에서 적절하게 스윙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 제 친구가 뭐 어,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